자, 오늘 근심이라는 교란종, 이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요한복음에는 주님이 하신 7개의 자기 계시의 말씀이 있지요. 이를 통해서 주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는지, 또 우리가 그분을 왜 믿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실은 제가 작년에 여기에 대해서 5번 설교를 했었어요. 아주 쉬운 건데 빈칸을 한번 채워봅시다. 먼저 주님께서 하신 말씀, 나는 생명의 뭐다? 떡이다 라고 하셨어요. 주님은 이 땅에 오신 생명의 떡이에요. 육에 매인 우리 인생에 참 양식을 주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세상의 빛이다 하셨어요. 주님은 세상의 빛, 생명의 빛이 되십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 인생이 밝아지는 거죠. 자, 또한 주님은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하셨어요. 양의 문이다. 예수님 외에는 문이 없다. 구원의 절대성은 주님께 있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주님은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하셨죠. 성도는 선한 목자에게 속한 신실한 양물이 되어 살아가야 함을 믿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셨어요. 텅 빈 우리의 영혼 마음을 예수로 채우라. 그 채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의 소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어서 오늘 말씀은 여섯 번째 자기 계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럼 이 말씀을 왜 하셨을까? 근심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 요즘 여러분은 무엇으로 근심하고 있습니까? 근심은 우리를 계속 따라와요. 인생 속에서 근심은 끊어지는 법이 없지요. 이때 근심은 작은 문제이면서 또한 큰 문제예요. 침소봉대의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밑바닥에 깔린 작은 문제로 있다가 갑자기 최상위의 포식자같이 모든 것을 삼키는 큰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근심은 교란종이에요. 교란종, 교란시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종종 듣는 말 중에 생태계 교란종이란 말이 있지요. 말 그대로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질서를 파괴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대부분은 외국에서 온 외래종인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황소개구리가 있지요. 최초 미국에서 건너왔어요. 길이가 20cm, 엄청 커요. 또한 민물 생태계를 교란하는 배스라는 물고기도 있습니다. 이것저것 다 먹어요. 또한 대형 설치류, 뉴트리아가 있죠. 이것은 남미에서 왔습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생물도 외국 나가서 생태계를 교란하는 일도 꽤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장수 말벌이 있죠. 이것은 미국으로 건너가자마자 양봉업계를 강타했어요. 꿀벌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 파괴력이 심각하다. 이건 미국에서 뉴스로도 나오는 얘기. 또한 가물치가 있습니다. 가물치는 우리나라에서는 보약으로 쓰잖아요. 보양식의 재료. 근데 미국에서는 먹지 않습니다. 심지어 이것을 frankenfish라고 해요. 프랑켄슈타인에서 비유해서 frankenfish. 그 모습이 얼마나 기괴한지 영화의 소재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이 현지의 생태계를 교란하는 교란종이에요. 먹이 사슬을 무력화시키는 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본문도 근심이 믿음을 교란하는 장면입니다. 지금 제자들은 두려움 속에 있어요. 흔히 징후, 징조라는 말이 있지요. 이것은 겉으로 드러난 어떤 낌새, 뭔가 불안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지금 주님 주변으로 고난의 징후, 고난의 징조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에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특히 요한복음을 보면 주님께서 복음을 증거하실 때 그 당시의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묘사하잖아요. 한마디로 하면 배척이 심했습니다. 맹인을 고쳤더니 바리새인들이 맹인을 조사하고 그 부모까지 소환합니다. 급기야 나사로 사건을 통해서는 이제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해요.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을 붙이는 거예요. 이런 상황 속에서 다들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악한 마귀가 심어준 거죠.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악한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넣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생각을 가룟 유다에게만 넣었을까요? 아니겠죠. 다른 제자들한테도 두려움과 불안과 의심 등등을 심었음이 분명합니다. 그것이 종합적으로 근심이 되어서 이제 커져가는 거죠. 결국 이 근심이 교란종이 되어서 믿음의 생태계를 뒤흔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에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믿음을 강조하세요. 믿음을 강조하신다. 1절 보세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간단하게 말하면 근심의 천적이 무엇이다? 근심의 천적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연에서 생태계 교란종이 판을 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천적이 없어서 그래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 가운데 근심이 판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것은 근심의 천적, 믿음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부족하고 희박하니, 믿음이 없으니 악한 마귀가 장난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근심에 끌려다닌다면 먼저 우리 믿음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이에 주님께서 비슷한 처지에 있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시 1절 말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근심이 쌓일수록, 근심이 내 속에서 커질수록 누굴 붙잡으라고요?
하나님을 붙잡으라. 하나님을 굳세게 믿으라는 거죠. 곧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그 계획 속에 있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하세요. 2절, 3절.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자, 이 말씀 보니까 예비라는 단어가 두 번 나오죠. 여러분, 예비가 뭐예요? 예비는 준비하는 겁니다. 곧 주님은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근심으로 점령되지 않게 준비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주님의 준비는 완전 무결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지금 하신 말씀에는 아버지 집, 우리를 위한 거처, 영접 등등의 단어가 나오고 있죠. 곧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전적으로 돌보신다, 확실하게 준비하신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준비는 우리의 준비와는 전혀 달라요. 우리 역시 살면서 이것저것 많이 준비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하는 준비의 한계가 무엇입니까? 무언가 열심히 준비하는데 늘 부족하다는 겁니다. 시험을 열심히 준비했는데 자신이 없어요. 열심히 몸 관리를 하는데 늘 건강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노후 준비 열심히 했는데 턱없이 부족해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한계예요. 준비는 하는데 근심은 떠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준비는 다른 거예요. 완전 무결하고 빈틈이 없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오늘 주님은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가장 어려운 준비, 우리는 도저히 할 수 없는 준비에 대해서 언급하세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영생, 곧 죽음의 문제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세상에서 접하는 죽음에 대한 정보는 굉장히 일방적이고요. 또한 매우 건조합니다. 숨이 끊어지는 순간 모든 것이 단절되기 때문에 그 너머를 볼 수가 없어요. 그 너머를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누구에게나 미지의 영역이에요. 문제는 우리가 그 미지의 세계에 대해서 자꾸 엉뚱한 정보들을 긁어 모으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요즘은 영화나 드라마가 그런 역할들을 자주 하죠. 자꾸 사후세계, 윤회, 뭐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 상상의 산물이에요. 일례로 저승사자 있죠. 저승사자. 저승사자 캐릭터는 드라마 PD가 만든 겁니다.
어디 전해들은 게 아니고 배운 게 아니에요. 드라마 PD가 무섭게 보이도록 만든 것이 저승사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끔 그런 말 하죠. 꿈에서 자꾸 저승사자가 보인다. 그것은 평상시에 드라마를 너무 많이 봤기 때문이에요. 또한 반려견 얘기도 있습니다. 요즘 개를 많이 키우는데 대체로 개가 사람보다 먼저 죽습니다. 수명이 짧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에 슬퍼하는 주인을 이렇게들 위로하죠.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면 내가 키운 개, 반려견이 가장 먼저 나를 마중 나온다. 여러분, 이런 말을 뭐라고 해요? 개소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 죄송하지만 이게 개소리예요. 물론 정성껏 키운 개가 가족 같고 그리운 것은 알겠으나 무슨 개가 천국을 가고 가장 먼저 뛰어나옵니까? 정말 그러기를 원하세요? 주님이 안 오시고 개가 뛰어나온다. 망한 거예요, 그건. 망했다고요. 누가 오셔야 돼요? 우리 주님이 영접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걸 실제로 본 사람이 누구예요? 스데반이지요. 사도행전 7장 오늘 주보의 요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아멘. 곧 우리는 이 땅의 장막이 무너질 때 주님의 영접을 받고 하늘 장막, 주님이 예비하신 자리로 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약속이에요. 비록 세상의 많은 것이 우리를 압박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심지어 핍박이 가득한 삶을 살았을지라도 결국 우리는 어딜 가요? 주님이 예비하신 곳, 내 아버지 집, 천국과 영생이 우리에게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음으로 끊어질 존재가 아니라 죽음 넘어 소망, 천국과 영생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것을 예비하고 있다 말씀하신 거예요. 왜요? 이 사실을 확신할 때 근심이 끊어지거든요. 이 사실, 내가 나중에 천국 간다, 영생한다, 이 사실 확신으로 믿으면 여러분 이 땅의 근심은 대부분 끊어져요. 내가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확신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근심의 천적은 무엇이다? 믿음이다. 이 사실을 마음에 새겨서 담대하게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근심이라는 교란종에 대한 대응 두 번째, 주님을 따라야 됩니다. 주님을 따라야 돼요. 자, 3절까지 주신 주님 말씀 여러분 어때요? 그러니까 얼마나 귀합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에게는 피할 곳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상수이고 우리는 궁지에 몰린 것이 아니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 말을 다 듣고 나서 도마가 하는 말이 뭐예요? 5절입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자, 이 말은 힘 빠지게 하는 말이에요. 이게 도마의 성품적인 약점이죠. 자꾸 힘 빠지게 하는 말들을 해요. 일껏 설명하니까 모르겠다, 위로가 안 된다, 안 믿어진다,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이것이 근심이 실시간으로 커지고 있는 모양새예요. 근심이 해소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도마의 한계, 연약한 믿음의 한계라는 거예요. 주님 말씀을 영적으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에게 아직 성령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아니고는 영적인 말씀에 대한 의미를 깨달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파수를 잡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고성능의 FM 라디오 수신기가 있다고 해도 그것 가지고 AM 라디오 수신할 수 없죠. 주파수의 대역이 전혀 다르기 때문이에요. 주님 뜻도 그렇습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고매한 인격을 가지고 있어도, 많은 지식이 있어도 그것만 가지고는 절대로 주님 뜻을 헤아릴 수 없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 하신 거예요. 기도해서 성령 충만 받아야 하나님 뜻을 깨닫고 알아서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결코 성령 충만은 자동으로 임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흔히 세상에서는 시간의 축적을 인정해주죠. 시간이 약이라고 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익숙해지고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것들이 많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믿음에 대해서는 시간이 약일 수가 없어요. 시간이 약이 아니라 성령이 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늦게 예수를 믿어도 성령 받으면 성경을 믿고 그 뜻을 이해합니다. 너무나 쉽게 이해해요. 하지만 10년을 믿어도 성령의 임재가 없으면 주님 뜻을 몰라요. 맨날 의심하는 거, 맨날 따지는 거겠죠. 자, 지금 이것이 제자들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덧붙여 하신 말씀이 뭐예요? 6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1절로 3절. 이 말씀을 영적으로 받지 못하니까 조금 더 주님은 직관적이고 쉽게 다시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자, 이때 6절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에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게 핵심이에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우리 인생은 결국 누구에게? 아버지에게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의 최종 목적은 아버지 집에 가는 거라고요. 여러분, 여행 중에 최고의 여행이 무엇입니까? 돌아갈 집이 있는 여행이에요. 전국 일주를 하고 세계 일주를 해도 결국 돌아갈 집이 있어야 여행이 성립되는 것입니다. 돌아갈 집이 없는 인생은 여행이 아니라 그 자체로 방랑인 거죠. 자, 우리 인생도 여행이라고 하는데 돌아갈 집이 있어야 여행이라고 할 만해요. 그럴 때 최종 목적지가 어딥니까? 주님이 예비하신 아버지의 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근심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우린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그 집을 주님께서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니까 이제 주님은 직접적으로 주님 자신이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길과 진리와 생명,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생각을 한다면 먼저 길은 길이에요. 길이 뭔지 다 알지요? 길은 따라가는 것입니다. 곧 주님만 따라가라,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요즘 시대에도 산에 가서 얼어 죽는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호기롭게 무박 2일, 1박 2일로 야간 산행 갔다가 조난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설악산 같은 곳은 굉장히 험하죠. 거기다가 가을부터는 추워요. 밤에는 영하로 뚝 떨어집니다. 해 떨어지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이때 전문가가 말하기를 험한 산에 갔는데 해가 곧 떨어질 것 같으면 아직 밝을 때 우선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지정된 길에서 절대로 벗어나지 말고 국가 지점 좌표를 찾아서 거기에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국가 지점 좌표, 팻말이 있다고요. 거기에 붙어 있으라는 거예요. 거기서 즉시 신고하고 자기 위치를 알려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구조대가 도와준대요. 대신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무엇일까요? 길을 벗어나는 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절대로 길을 벗어나지 말라. 지름길도 믿지 말고 자기 감각도 믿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칫 조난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 인생에서 주님이 그런 의미가 되세요. 주님이 길이 되심을 믿습니다. 내가 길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우리는 길을 따라가야 돼요. 주님이 우리의 길 되시니까 주님 말씀을 순종하고 겸손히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한 주님은 자신을 진리라고 하셨어요. 이때 진리는 등불과 같지요. 영혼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있는 곳에 어둠과 거짓은 다 사라집니다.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어때요? 현재의 문제는 세상 속에 거짓과 가짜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왜요? 진리의 자리를 교묘한 거짓과 가짜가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찬양을 잘 듣는데 한 번은 굉장히 깜짝 놀랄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의 인구를 보면 인구의 구성, 인구 구조에 좀 문제가 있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피라미드 구조가 가장 이상적인데 우리나라는 항아리형이에요. 그러니까 윗세대, 장년 세대 숫자가 가장 많고 밑에 청년과 아이들 숫자는 급감하고 있습니다. 이게 국가적 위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경제에 대입해서 볼 때 구매력의 측면으로 보면 구매력이 가장 좋은 층이 어딜까요?
장년이에요. 50대 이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층이 가장 돈도 많고요, 인구수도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미디어는 대부분 장년 위주로 돌아가요. 아이들 좋아하는 프로보다 어른들 좋아하는 프로를 훨씬 많이 합니다. 왜요? 그것이 돈이 되니까. 이를테면 우리나라 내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아이돌 그룹들이 있지요. BTS, 블랙핑크 뭐 이런 가수들. 근데 이런 가수가 못 이기는 가수가 있어요. 그게 누굽니까? 임영웅이에요. 아무리 BTS, 블랙핑크 얘기해도 임영웅 못 이겨요. 국내에선 아무리 10대, 20대 그들이 아이돌을 좋아해도 매출은 임영웅의 반도 못 쫓아갑니다. 그래서 K-팝이 세계로 나간 거예요. 국내에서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 무대를 세계로 확장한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이런 배경에서 임영웅 같은 트로트 가수가 장년들한테 잘 팔리니까 이것으로 엉뚱하게 장사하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게 목소리 변조 기술입니다. 요즘은요, 기술이 발달해서 노래의 목소리를 입히는 기술이 생겼어요. 이것을 그럴듯하게 AI 커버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유튜브를 보면 생뚱맞게 임영웅 찬양 모음이 있어요. 임영웅 찬양 모음. 문제는 그것이 실제 임영웅이 부른 게 아니라 찬양 원곡의 목소리를 임영웅의 목소리로 바꿔놓은 거예요. 이게 가능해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보면 감쪽 같아요. 아주 감미로워요. 이때 놀라운 것, 그 영상의 댓글을 보면요, 이게 가관도 아니에요. 주님을 찬양하는 것인지 임영웅을 찬양하는 것인지 모르겠어요. 실제 임영웅의 종교는 무교라고 하죠. 혹은 불교 쪽에 가깝다고 하고, 실제 그가 찬송을 부른 적도 없는데 사람들은 그 소리에 열광해요. 임영웅이 불렀구나. 열광한다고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웃긴 촌극입니까? 실제 가수가 부른 것도 아니고 그것이 찬양인데 그 찬양의 댓글에 임영웅 오빠 짱 멋있어요. 임영웅 오빠 최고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왜 이렇게 이 시대에 엉뚱한 것에 열광하게 되었을까요? 한 가지죠. 진리가 그 속에 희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속된 말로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속에 진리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는 내 영혼을 밝히는 등불이에요. 이것을 항상 켜놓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눈을 속이는 거짓을 몰아내고 주님 뜻을 분별하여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교회 되는 거예요. 성도가 성도 되고 말씀이 말씀되고 찬송이 찬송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모든 근심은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늘 사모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생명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생명은 생명력이에요.
생명이 있을 때 사람에게는 힘이 생기죠. 생명이 있어야 움직여요. 이때 그 힘의 근원이 누구예요? 주님이시죠. 하나님께서 힘 주셔서 우리가 힘을 내어 살 수 있고 세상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죄를 이길 힘 주시고 고난 이길 힘 주시고 유혹을 이길 힘을 주세요. 힘들고 어려워도 기도할 힘을 주시고요, 예배할 힘을 주시고 사명 감당할 힘을 주십니다. 곧 우리 속에 예수 생명이 있을 때 우린 낙심을 이기고 믿음과 비전으로 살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신학교 한참 다닐 때 20대 중후반이었는데 그때 마음에 회의감이 깊게 든 적이 있어요. 내가 평생 목회를 해야 하나, 할 수 있나. 이것 때문에 깊은 회의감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기억이 있는데 그때 낙심한 이유가 뭐냐면 주변을 돌아보니까 같은 신학교 안에 탁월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다들 잘난 사람들 뿐이에요. 노래 잘하는 사람도 있고 말이 좋은 사람도 있고 잘생긴 사람도 있고 그들 볼 때마다 내가 한없이 너무나 초라해 보이는 거예요. 고만고만하니까 나는 과연 무엇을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저들보다 특별함이 뭐가 있을까? 그거 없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그럼 지금부터라도 딴 길을 찾아봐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때마다 정말 슬픈 마음을 가지고 기도실에 갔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했는지 어쩐지 늘 기도실에 찾아가서 기도하고 그 자리에 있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마음이 아플 때마다. 그러다가 놀랍게도 어느 주말 아무도 없는 기도실에서 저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너밖에 없구나. 너밖에 없구나. 신기한 것은 정말 그곳에 저밖에 없었어요. 저를 위로해 주신 거예요. 너밖에 없구나. 여러분, 제가 그때 알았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상함도 쓰시고 나의 부족함도 쓰시고 나의 연약함도 쓰시고 어떤 자리에서든 분명히 나를 써주실 것이로구나. 여러분, 이것이 제 평생의 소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 생명이 힘주시고 내 영혼의 어두움과 흑암 권세를 몰아내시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힘이 났겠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 생명, 생명의 주님이 저에게 힘을 주시자 이 부족한 사람이 이후 20년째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목사로 사는 제 존재가 감사의 제목이에요. 생명의 역사임을 믿습니다. 주님이 힘주지 않았으면 내가 어떻게 강단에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가 있을까요? 자, 그렇게 정리한다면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님 붙잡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아버지께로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감싸던 근심은 힘을 잃고 대신 우리 속에 소망이 샘솟는 거예요. 그 무엇도 하나님과 나 사이를 방해할 수 없고 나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낙심 속에서 우리가 붙잡을 이름이 뭐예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의지해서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에 결론 내립니다. 여러분, 세상은 참 두렵고 우리로 근심하게 할 일이 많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날마다 근심을 이기고 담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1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이 예비해 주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또한 6절 말씀 시작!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한마디로 주님이 우리를 책임지신다. 그것을 믿는 믿음이 근심의 천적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근심이라는 교란종에게 우리 마음 생각 빼앗기지 말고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 붙잡고 승리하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죠.